미국의 관세 폭탄이 더티 15 국가들을 타겟으로 진행될 전망입니다. 4월 2일로 예정된 상호관세가 당초 예상보다 더 표적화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미국의 무역 적자국들을 대상으로 강력한 관세 정책이 나올 예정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4월 2일 상호관세가 좀 더 표적화되어서 나올 것이며 특히 무역 적자가 큰 국가들을 타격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미국이 더티 15라고 부르는 그룹이 있다면서 미국에 상당한 관세를 부과하는 나라들을 지칭한다고 했습니다. 전체 국가의 15%에 불과하지만 미국과 지속적인 무역 흑자를 내는 국가들을 말하며 구체적인 나라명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는 연방관보고시에서 한국과 일본, 중국과 호주 등이 미국의 무역 불균형 국가로 지목한 바 있습니다. 한국은 2024년 기준 전 세계에서 9번째로 미국에서 이익을 얻는 대미무역 흑자국이며 사실상 상호관세나 표적관세 대상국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상호관세가 과거 트럼프 일기 당시와 달리 개별 국가나 산업군에 대한 면제 조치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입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대표는 일기 당시 너무 많은 예외를 줬다고 밝혔고 미 상무부 장관도 예외는 기대하지 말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국의 철강 기업은 트럼프 일기 당시 대미 철강 수출량을 제한하는 쿼터제를 받으면서 25% 관세 면제를 적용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